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Play the ping pong. 티키타카타. Play the ping pong.
현아야, 어, 아프지 말고 활동을 꼭 잘 했으면 좋겠고 내가 항상 옆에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와. 아니 진짜 귀가 한 번도 안 움직였어. 이번에 그 함께 해주신 분들도 되게 많다고.
음색 장인들이 또 저의 앨범을 빛내주셨. 어, 갑자기 옷을 벗으셨네요.
외국 같지 않아요, 저희 그림이?
아, 진짜 외국 같아요.
네.
어, 저 옷 하나 벗었다고 외국이 <laughs> 다 벗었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사랑꾼 안 돼요. 우리 오늘은 조금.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나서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별 의미 없지. 네 맘도 모르고 네가 나에게서 멀어지고 있는 줄도 난 정말 모르고 네 선물 고르고 네가 원했던 건 이런 게 아니었던 걸.
와. 주세요!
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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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보인다. 던디리 던디리 던던던.
에.
던디리 던디리 던던던.
아!
Play the ping pong. 티키타카타. Play the ping pong. 티키타카타. Play the ping.
내 이별 노래를 듣고 전 남친이 연락 온 적 있다.
있다.
한날 한시에 싸이 사장님과 태연 콘서트 게스트 제안이 온다면 누구의 콘서트에 가시겠어요?
태연 선배님.
오, 내 이별 노래를 듣고 전 남친에게 연락이 왔었다라고 하셨는데,
주인공이 아닌 다른 애가 잘못 짚고 연락 온 적이 있어요.
음. 아, 자기 얘기인 줄 알고 그 남자분의 심정은 본인인 줄 알고 되게 막, 아, 얘 내 얘기 썼네?
네.
막 이럴 거 아니에요.
그쵸, 안타깝죠.
진짜. 그 다음에 여기서 태연님을 선택을 하셨는데,
왜냐면 싸이 선배님은 콘서트 횟수가 많아요. 식구니까 이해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옆에서 왜 던 씨가 자꾸 귀가 돌아가시죠?
<laughs> 왜 이거 나 고장났나?
아, 저 무서, 무서워하거든요, 싸이.
이렇게 편. 아, 진짜요?
어.
이렇게 한마디.
싸이 형 사랑해요.
어.
오.
<laughs>
본전도 못 찾은 그런 느낌이. 저, 저 감정 컨트롤 좀 할게요.
아, 오케이. 컨트롤 중.
컨트롤 잘하시니까.
자, 이번 노래 스튜핏 쿨은 한 여자를 위해 만든 곡이기 때문에 그녀에게만 인정받으면 된다고 생각한다.
컨트롤 잘하시니까.
아니다.
우리 현타 씨 닮은 현아에게 하고 싶은 말은? <laughs> 아, 죄송해요.
총 쏜 거 아니에요?
에?
총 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지금
아! <laughs> 현아야, 어, 아프지 말고 활동을 꼭 잘 했으면 좋겠고 내가 항상 옆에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와.
와. 아니 진짜 귀가 한 번도 안 움직였어.
와.
나는 사실 남자친구를 만나고 싶어? <laughs>
어, 나 완전 만나고 싶어요.
아 진짜?
네.
열려 있어요?
열려 있죠.
어, 그렇구나.
어. 우리 던님은 몇 살 때 춤을 처음 추셨어요?
제가 초등학생 때인데 어머니가 세븐 선배님의 그 열정 그 씨디를 사, 사주신 거예요.
응. 오.
이제 어느 날 엄마가 빨래 좀 밟으라고 시킨 거예요.
오.
이제 저도 모르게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니까 막 춤추면서 막 밟은 거예요.
응. 어.
그래서 이제 엄마가 지나가다 본 거예요. 너무 쪽팔렸잖아요. 그래서.
근데 어머. Come on! 아!
그리고 귀가 이렇게.
아, 혹시 그 이번에 새로 들어온
안녕하세요.
네,
연습생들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내가 싸사장님한테 들었는데 나 내가 솔로인 줄 알았는데 팀으로 결성해서 한다고 그러더라고.
아 정말요?
우와.
그래가지고 그래서 오늘 둘을 만나기로 한 거지.
그럼 저희가 설마.
사실 우리가 이제 해외 진출을 해야 되는데 우리 세 명이서 합이 잘 맞아야 돼.
네. 네.
내가 제시어를 줄게. 왜냐면 내가 리더거든.
네네네.
제시 갑니다. 제시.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요?
헤이즈!
네?
너 뭐 한 거야 지금? 헤이즈 뭐 한 거야? 잠깐만.
저 집에 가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동...
저 집에 가겠습니다, 선배님.
아, 죄송해요.
잠깐만. 근데 우리가 사실 이제 안무를 짜야 되는데 혹시 뭐 평소에 좋아하는 어떤 제스처나 동작 같은 게 있나? 이런 거?
아니요.
마이애미 있는 집에 갈 거야. 그리고 같이 일어날 거야. 랍스타를 같이 먹자.
나나나나 집을 짓고
찍고 나나나나
집을 찍고
나나나나 일어나고 나나나나 새우튀김 먹고.
일어나고 나나 먹고. 어 맞아요.
네.
I rent a beach house in Miami. Wake up with no jammies. Lobster tail for dinner. Julio served that scampi. You got it if you want it. Got, got it if you want it. Said you got it if you want it. Take my wallet if you want it now. Jump in the
와. 진짜 돈 멋있다.
던져! 던져! 던져!
던서.
화요일 밤은 내꺼 아이키의 떰즈업.
I got a condo in Manhattan.